축하합니다.
에도, 날.
우와. 오.
먹어봐.
아빠 먹어봐요? 감사합니다.
나도.
민규도 먹어요. 민규 먹어요. 안 먹어요? 냠냠냠냠.
또.
또. 어. 응?
아빠.
응? 응?
너, 씨, 나 기분 나빠. 너, 나, 나 안 물어. 진짜 짜증나게.
저기요.
뭐야, 뭐야.
어떻게 됐어요?
아, 지금 이거 좀비들 다 도망가고 지구인들은 다 죽었어요. 그래서 이 지구에 당신하고 저 둘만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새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종족 번식.
오늘부터 승점 두 배인데 우리 몇 등 할 것 같아?
아저씨, 우리 웬만하면 오 등 나왔는데 일 등 쳐.
왜 등이 나왔는데 일 등 쳐야 되는 거요?
에,
됐다.
안 돼, 안 돼.
안 됐어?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이렇게.
응. 갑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날,
사랑하는 강민규.
안 될 거야.
안 할 거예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요? 다시 해봐요.
안 돼요.
<clears throat> 우와! 됐다!
에다.
됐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강민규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어, 어.
엄미, 엄미.
민규 케이크 안 잘라요? 슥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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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우와. 어. 슥싹 슥싹. 우. 우와. 어? 아빠 먹어요? 아하하.